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처음 부르는 단어는
엄마! 어, 엄마 또 이거 언제 다 차렸대? 엄마! 내 자켓 못 봤어? 엄마! 내 사원증 좀 찾아달라니까? 엄마 다녀올게!
바로 엄마. 내가 어디선가 바쁘거나 지쳐있을 때 언제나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사람. 늘 고맙고 미안하지만 가까웠기에 더욱 표현할 수 없었던 마음. 왜인지 중요한 날 전하고 싶은 마음은 더욱 서툴기 마련입니다. 하지만 나는 꿈과 다른 현실 속에서 어제처럼 다시 눈을 떴을 때, 닿을 수 없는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을 때, 넘쳐흐르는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었던 방법은 진심을 담아 꾹꾹 눌러 쓰는 글자들과 함께 따뜻함을 표현한 작은 편지 한 통이었습니다. 진심을 담은 편지. 나는 오늘 이 따뜻함이 엄마에게도 전해졌으리라 믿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작지만 큰 감동. 모두에게 편지의 감동을 전해보세요.